안녕하세요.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설 연휴 전에 주식시장이 폭락을 했죠. 장중에 이천육백도 깨지더라고요. 원인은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이었습니다. 일월 이십칠일에 상장하면서 공모가 삼십만 원의 거의 두 배인 오십구만 칠천 원, 시가총액 약 백사십조 원으로 거래가 시작되었고 당일 종가는 오십만 오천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LG에너지솔루션은 실제 가치를 훨씬 뛰어넘는 고평가를 받았고 결국 외국인들의 매도 폭탄이 떨어졌습니다. 상장한 기업은 다음날 코스피에 반영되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매도는 코스피가 이천육백으로 떨어진 주 요인은 아니었습니다. 증시 대폭락의 주범은 따로 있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칠일 기관의 순매수 금액이 약 일조 칠천억 원이었는데 LG에너지솔루션의 순매수 금액만 약 삼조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럼 차액이 약 일조 삼천억 원이지 않습니까? 딱 그만큼 기관들이 단 하루 만에 다른 주식들을 팔아치우면서 LG에너지솔루션을 사는 포트 조정을 한 겁니다. 이차전지 산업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라든가 뭐 패시브 펀드라든가. 반면 외국인은 총 매도 금액 중에서 LG에너지솔루션을 제외하면 약 이천육백억 원밖에 안 되었습니다. 즉 이번 코스피 하락의 원인 제공은 LG에너지솔루션이 하긴 했지만 결정적으로 방아쇠를 당긴 것은 바로 기관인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건 바로 시총 상위의 우량주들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의 주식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성 에스디아이의 피해가 가장 컸습니다. 이십팔 일 기관의 순매도 일 위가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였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에 투자하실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에게는 의도치 않게 좋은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원통형 전지가 만약 테슬라로 공급이 된다면 주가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관의 이런 행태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LG에너지솔루션 상장 당일 높게는 시총 약 백사십조 원, 낮게는 백이십조 원일 때 담았다는 건데 정말 개인적으로 이해하기 힘듭니다. 물론 자금을 운용하는 매니저 입장에서는 괜히 다른 펀드들보다 늦게 편입했다가 높은 가격에 담게 되면 나중에 수익률을 추종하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연기금이 이러면 좀 많이 답답하죠. 연기금의 당일 순매수 금액이 약 일조 이천억 원이었는데 LG에너지솔루션만 이조 원을 넘게 샀다고 합니다. 상장 당일 시총 약 백사십조에서 백이십조 원으로 고평가되어 있던 에너지솔루션을 사기 위해서 다른 우량주들을 팔천팔백억 원을 팔아치운 겁니다. 매도 대상은 주로 시총 상위 이십 위 안에 우량주들이었습니다. 연기금이 투자 대상을 분산하는 건 좋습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은 세계적인 회사이고 장기적인 성장성도 굉장히 높죠. 그런데 굳이 상장 당일에 overshooting인 주식을 수조 원씩 사면서 외국인들만 떼돈 벌고 나갈 수 있게 해주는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요? 심지어 그 과정에서 다른 국내 우량주들은 팔아치워서 국내 투자자들한테는 큰 손해를 끼치면서 말입니다. 이 정도면 범죄 아닌가요?
내 이럴 줄 알았다.
투자를 이따위로 하면서 연금을 더 내고 덜 받자 이런 이야기는 하고 있으니 일반 서민 입장에서는 진짜 답답해지는 겁니다. 이게 조금이나마 위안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대차 그룹이 현대엔지니어링의 아이피오를 철회했다고 합니다. 요즘 현산 사건도 있었고 미국 금리 인상 문제도 있었지만 최근 주식시장 수급 왜곡이 결정타를 날린 것 같습니다. 지금 상장해봤자 시장의 자금은 계속 이차전지나 반도체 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정의선 회장은 현대엔지니어링을 상장시키면서 확보한 자금으로 현대모비스 지분을 늘리거나 상속세를 낼 자금을 마련했어야 했는데 일정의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올 하반기에는 현대차그룹의 순환 출자 해소를 위한 움직임이 본격화될 것 같습니다. 현대모비스, 기아차, 현대오토에버 등에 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작년 영업이익은 약 일조 원이 될까 말까입니다. 순이익 말고 영업이익이. 다음 달 초에 작년 실적에 대한 확정 공시가 뜨겠지만 피이알이 아무리 좋게 나와봤자 백 배로 훨씬 넘어갈 것입니다. 지금 배터리 세계 일 위 기업은 중국의 닝더스다이입니다. 이 기업의 피이알이 백삼십팔 점 사사 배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LG에너지솔루션은 씨에이티엘만큼의 가치가 있을까요? 에스엔이 리서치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의 자료입니다. 씨에이티엘의 점유율은 이십구 퍼센트, LG는 이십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한국 삼 사의 합계가 삼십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 표에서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은 한국 삼 사의 이천이십 년 점유율이 삼십칠 점 구 퍼센트였고 씨에이티엘은 겨우 십구 퍼센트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니켈 중심의 한국 삼원계 배터리보다 기술력도 떨어지는 엘에프피 인산철 배터리를 주력으로 생산하고 미중 갈등으로 인해 미국 시장에는 진출도 제대로 못하는 씨에이티엘이 중국 정부의 막강한 지원을 바탕으로 불과 일 년 사이에 한국 기업들을 거의 따라잡은 상태인 것입니다. 더 중요한 부분은 가장 최신 통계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한 달에 대한 것입니다. 씨에이티엘은 무려 삼십삼 점 구 퍼센트의 점유율, 한국 삼 사의 합계는 이십칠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씨에이티엘이 한국 배터리 삼 사보다 기술력이 떨어지는 것은 분명하지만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도움을 받으며 성공적인 기술 사업화를 바탕으로 한국의 기술력을 추격할 시간과 자금을 벌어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기술력 차이가 줄어들수록 이미 규모의 경제를 달성한 씨에이티엘에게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제 한국 배터리 기업들에게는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국내 배터리 삼 사의 미국 시장 진출이 적기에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미중 갈등이 격화되면서 안정적인 공급망의 확보가 중요한 미국 정부와 이차전지 배터리 기술이 필요한 미국의 자동차 회사들, 판매할 수 있는 시장이 필요한 한국 배터리 기업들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좋은 시너지가 발휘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계획 중인 공장들만 잘 완공되면 생산량을 CATL과 비슷하게 가져가면서 기술력 격차만 계속 유지할 수 있다면 한국 입장에서는 배터리 산업이 곧 제이의 반도체 산업이 되어 앞으로 수십 년간 한국을 먹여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북미 시장을 완전히 장악해야 중국 시장을 장악한 CATL과 유럽 시장에서 제대로 된 경쟁을 펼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이야 노스볼트가 기술력이 부족해 한국 소재 기업들과 협력을 하고 있지만 언제 치고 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이미 반도체 산업의 주도권을 잃은 유럽이 전기차 산업의 헤게모니까지 잃어가는 것을 방관만 하고 있지는 않을 테니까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총 이천이백만 대의 전기자동차가 판매될 것이며 앞으로 더 강화될 미국과 이유의 배기가스 관련 각종 환경 규제는 이러한 시기를 앞당기는 촉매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LG에너지솔루션이 LG화학에서 분할할 때부터 잡음은 매우 컸습니다. 인적분할이 아닌 물적분할을 선택하여 수많은 LG화학 소액 주주들을 분노케 했었습니다. 물적분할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컴퓨터를 백만 원 주고 팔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안에 있는 그래픽카드만 빼서 다시 이백만 원에 파는 것이나 다름없는 행위입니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용팔이도 감히 못할 짓을 요즘 한국 대표 기업들이 하고 있다는 걸 보면 과연 대한민국의 법이 올바른가 하는 의심마저 듭니다. 지배주주 입장에서는 신규 회사를 완전 자회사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배력이 강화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아무런 이익도 얻을 수 없는 반면에 오히려 LG화학의 기업 가치는 떨어져 주가가 하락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상장 전에도 그리고 상장 후에도 소액주주들에게 아픔만을 남겨준 LG에너지솔루션, 부디 세계적인 초일류 기업으로 성장해서 투자자들의 희생이 조금이나마 의미가 있었다고 자위할 수 있게 해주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싶은 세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